연설회를 힘찬 구호로 시작하겠습니다. 민생파탄, 전쟁 출동, 윤석열 타도하자! 타도하자, 타도하자, 타도하자. 핵전쟁 화근, 만악의 근원, 미군 철거하자! 철거하자, 철거하자, 철거하자. 여러분, 사회의 주인은 누구입니까? 사회의 주인은 그 사회를 발전하게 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그 사회를 살아가는 노동자 민중이어야 마땅합니다. 사람으로 태어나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고 착취해서 자기의 삶을 연, 연명하는 자들은 그저 사회의 기생충일 뿐입니다. 우리 사회의 주인 역시 이 땅을 살아가는 노동자 민중들이 주인이어야 마땅합니다. 그런데 이 땅에는 제국주의 미국이라는 기생충과 윤석열이라는 기생충이 들어앉아 이 땅 노동자 민중을 착취하고 억압하며 주인 행세를 하고 있습니다. 천구백사십오 년 일제로부터 해방을 이루고 민중의 나라를 세우려던 우리 선조들의 노력을 짓밟고 이 땅에 점령군으로 들어온 것이 바로 미군입니다. 미군은 민중의 자치기구였던 인민위원회를 강제로 해산하고 미군정과 이승만 단독정부 수립에 반대해 투쟁했던 민중들을 학살했습니다. 이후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에서 미제국주의에 의해 벌어진 우리 죽음은 또 어떻습니까? 이후 미국은 자신들의 꼭두각시들을 내세워 우리 사회를 더욱 예속화하고 수십 년간 끊임없이 이 땅 노동자 민중들을 착취하고 전쟁 위기에 몰아넣었습니다. 미제국주의와 그 꼭두각시들은 일본의 공해산업을 이 땅에 들여오고 아이엠에프로 외국 자본을 침투시키고 비정규직을 양산했습니다. 자유무역협정으로 인한 불공정 무역과 농촌경제 파탄의 현실은 또 어떠합니까? 지금 미제국주의가 내세우고 있는 꼭두각시가 다름 아닌 윤석열입니다. 윤석열은 미국이 원하는 대로 미국에 퍼주고 일본에 퍼주는 외교를 하며 이 땅 노동자 민중들은 입을 틀어막고 밖으로는 북침 전쟁 연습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윤석열은 미제국주의의 최후의 꼭두각시가 될 것입니다. 미, 이미 민중들은 윤석열 타도를 요구하고 있습니다. 우리 모두 미제국주의의 최후의 꼭두각시가 될 윤석열을 타도합시다.
민중들은 윤석열 심판을 요구하고 있습니다. 이번 총선은 윤석열 심판의 계기가 될 것이고 윤석열을 심판하는 총선으로 될 것입니다. 사전투표율이 역대 최대라는 사실만 보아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? 윤석열의 무분별한 기업 감세와 대중 대러 정책은 경제 위기와 민생 파탄을 더욱 심각하게 만들었습니다. 밖으로는 북침 전쟁 연습을 벌이며 이 땅에 제이의 한국전을 벌이려 횡착하고 있습니다. 부패하고 무능한 파쇼광, 전쟁광 윤석열에게 가장 응당한 심판은 윤석열을 타도하는 것입니다. 윤석열을 타도해야만 민중의 정권을 수립할 수 있고 우리 민중이 잘 먹고 잘 사는 경제를 건설할 수 있습니다. 노동자 민중이 정치의 주인, 경제의 주인, 진정한 사회의 주인이 될 수 있도록 반윤석열, 반미 항쟁에 한 사람같이 떨쳐 일어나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군을 이 땅에서 몰아냅시다. 그리고 민중민주당과 함께 민중민주의 새 세상, 민중 권력을 쟁취하고 환수복지가 실현된, 실현된 노동자 민중의 새 사회로 나아갑시다. 민중민주당은 반, 반윤석열 투쟁, 반미투쟁의 최전선에서 투쟁해왔고 앞으로도 투쟁할 것입니다. 그리고 우리 민중들과 함께 승리할 것이며 노동자 민중의 새 사회가 이, 이 땅에 우뚝 설 수 있도록 가장 앞장에서 헌신하고 투쟁할 것입니다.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민생 파탄, 전쟁 책동, 윤석열 타도하자!
타도하자! 타도하자! 타도하자!
핵전쟁 화근, 만악의 근원, 미군 철거하자!
철거하자! 철거하자! 철거하자!
투쟁!
투쟁!